수준은 어느 정도인지 살펴봤더니 지자체 다섯 곳 중 한 곳은 법적 의무사항도 위반해 개선 지적을 받았을 정도로 취약했습니다. 이런 지자체의 허술한 보안을 노린 해킹 시도도 늘고 있어서 대책이 시급해 보입니다. 박동주 기자입니다.
한 공무원이 개인정보보호 편람을 들여다봅니다. 개인정보보호 관련 업무 계획을 수립하고 개인정보 처리 시스템의 안전성을 확보하는 전담 인력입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대구시가 개인정보 보호를 강화하기 위해 마련한 보직인데 다른 지자체에선 겸임인 경우가 많습니다. 한 지자체 담당 공무원은 겸임 체계로는 업무에 집중하기 어렵다고 털어놓습니다.
인력이 제일 문제거든요. 왜냐하면 전담을 하는 게 아니고 이제 다른 업무랑 좀 같이 하다 보니까 온전히 이제 개인정보 업무에 쏟을 수는 없는 상태라 가지고.
개인정보를 관리하는 전담 직원을 두는 건 개인정보보호위원회의 권고사항. 하지만 규모가 작은 지자체는 권고사항에 맞춰 인력을 확보하기 어려워 겨우 법정 의무사항을 지키는 실정입니다. 이러다 보니 개보위의 지난해 개인정보 보호 평가를 보면 대구 경북 지자체 서른한 곳 가운데 법정 의무사항 위반 등으로 C등급 이하를 받은 곳은 일곱 곳으로 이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성주군과 칠곡군이 D등급, 경산시, 김천시, 상주시 등은 C등급을 받았고 가장 높은 등급인 S등급은 한 곳도 없었습니다. 문제는 대구 경북 지자체를 겨냥한 해킹 시도가 늘고 있다는 점입니다. 지난해 집계된 해킹 시도는 총 삼천사백여 건이었는데 올해엔 칠 개월 만에 삼천 건에 달했습니다. 해킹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해외에서 발생해 지자체의 개인정보 보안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성주군을 비롯한 몇몇 지자체는 개보위의 지적사항들을 개선했다고 밝혔지만 해킹 시도가 늘어나고 있는 만큼 지역민의 개인정보를 지키기 위한 대책들을 강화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TBC 박동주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답보 상태인 대구 경북 행정통합에 대해 대구시장이 궐위 상태인 지금이 기회라고 밝혀 통합 논의가 다시 힘을 받을지 주목됩니다. 이 대통령은 어제 대통령 직속 지방시대위원회 업무보고에서 대구 경북 통합 논의가 대구시장의 궐위로 지연되고 있다는 보고를 받고 이럴 때가 찬스라며 오히려 신속하게 추진할 수 있지 않겠느냐고 밝혔습니다. 김경수 지방시대위원장은 이 자리에서 대구시가 연합특별지자체를 추진하고 싶지만 대구시장이 궐위 상태여서 행정부 시장이 권한대행으로서 추진하는 것이 맞는지 고민하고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대구 경북 행정통합 논의는 지난해 홍준표 전 대구시장이 경북도의회 반대를 이유로 무산을 선언하면서 장기 과제로 넘어간 상태입니다.
어제 오후 네 시 삼십칠 분쯤 청송군 거대리 야산에서 난 불은 오십육 분 만에 큰 불길을 잡고 지금은 잔불 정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소방당국은 오전 일곱 시부터 인력과 장비를 투입해 남은 불씨를 제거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산림당국은 이번 불로 인한 인명피해는 없는 가운데 임야 영 점 삼삼 헥타르가 탄 것으로 보고 불이 꺼지는 대로 정확한 원인과 피해 규모 조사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내년 상반기 전공의 모집에서 대구의 주요 수련병원이 정원을 크게 채우지 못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구의 다섯 개 수련병원에 따르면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전공의 정원 이백십일 명 중 지원자는 백오십육 명으로 충원율이 칠십삼 점 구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경북대병원은 정원 칠십오 명 중 쉰 명, 계명대 동산병원은 정원 마흔일곱 명 중 서른네 명, 영남대병원은 마흔한 명 중 서른다섯 명, 그리고 대구가톨릭대병원은 정원 서른세 명 중 열아홉 명이 지원했습니다. 파티마병원은 정원 열다섯 명에 열아홉 명이 지원해 초과 모집됐지만 소아청소년과와 응급의학과, 외과 등 필수과는 미달됐습니다. 포항 도심의 학산천을 생태하천으로 복원하는 사업이 오 년 만에 마무리됐습니다. 포항시는 물길맞이 행사를 열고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박철희 기자입니다.
포항을 대표하는 도심 하천인 학산천이 다시 태어났습니다. 하천을 덮었던 복개도로가 사라지고 옛 물길이 돌아온 겁니다. 폭 십여 미터 물길 옆으로 친수 공간이 조성됐고 가장자리 도로와 교량 일곱 개도 들어섰습니다.
좋은 거는 있지요. 뭐 돈이 들어도 <laughs> 운동은 많이 되지요.
포항 북쪽 아치골에서 발원해 중앙동을 흐른 뒤 바다와 만나는 학산천. 근대 이후 주변에 도심이 형성되면서 오랜 기간 시민과 희로애락을 함께한 유서 깊은 하천입니다.
붕어도 미꾸라지 뭐 민물고기도 우리 저 밑에서 잡고 그랬어요. 이거 뭐 어릴 때는 이거 뭐 수개도도 타고.
일제강점기 하류 쪽에 배가 드나들기도 했지만 산업화 시기 생활하수와 쓰레기로 몸살을 겪다가 결국 천구백구십육 년 복개도로 아래로 자취를 감췄습니다. 포항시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초 생태하천 복원을 시작해 오 년 만에 대부분 공사를 마무리했습니다. 우현 도시숲에서 동빈내항까지 구백 미터 구간으로 국비와 지방비 사백이십사억 원이 투입됐습니다. 지하 매설물 이설이 지연돼 사업 기간이 이 년이나 늘면서 교통정체와 공사먼지로 주민들이 큰 불편을 겪기도 했습니다.
학산천 주변으로 해서 철길숲처럼 여러 가지 건축물이 재건축된다든지 이렇게 해서 도시 재생 효과도 새롭게 나타나서 이 중앙동이 과거의 영화를 되찾아서.
하지만 아직 수생태계 복원까지 갈 길이 멀어 보이는 데다 산책로와 만나는 교량 부분의 높이가 지나치게 낮아 자칫 안전사고도 우려되고 있습니다. 포항시는 내년에 또 다른 도심하천인 양학천 복원을 위한 설계에 들어가는 등 칠성천과 두호천까지 옛 물길 살리기 프로젝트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TBC 박철희입니다.
대통령은 과할 정도로 지역에 투자하겠다면서 균형 발전을 강조하고 있지만 정작 예산은 따로 놀고 있습니다. 국회가 지역방송 지원 예산을 어렵게 늘려서 올려놨는데요. 기재부는 지역에 주느니 은행에 넣어놓겠다고 합니다. 대통령의 공약을 무력화한 오만한 행정이란 비판이 일고 있습니다. 지역민방 공동취재단 김도환 기자입니다.
국회 과방위는 이번 예산 심사에서 오랜 논란인 방송발전기금 문제를 풀었습니다. 기금은 내지 않고 운영비만 받아갔던 아리랑티비와 국악방송 예산을 소관부처인 문체부로 돌렸습니다. 남는 기금으로 지역 중소방송 지원을 늘려 이백칠억 원을 만장일치로 편성했습니다. 하지만 최종 조율 과정에서 증액분이 전액 삭감됐습니다. 기재부가 기금 수지가 좋지 않다며 반대하고 예산은 은행에 넣어두기로 했습니다.
기업으로 치면 지역 중소방송은 소상공인에 해당이 됩니다. 이 소상공인에 대한 예산을 책정해 놓고 은행에 예치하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이재명 정부 반드시 약속을 지켜야 합니다.
예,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이 의결 과정에서
국회 과방위는 물론 지역사회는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지역과 다양성에 지원하자는 방송발전기금 취지와 의회 합의까지 무시한 지역 홀대라는 겁니다.
지역 방송통신발전기금이 거의 전액이 삭감됐습니다. 예결위에서도 입장이 같았는데
특히 균형 발전을 국가 생존 전략으로 천명한 이재명 대통령의 공약을 무력화한 오만한 행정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아직도 기재부 국가가 아닙니다. 이제는 이재명 정부의 새로운 국가입니다. 기재부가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히 사과하고 앞으로 방안을 마련해 주실 것을 촉구합니다.
한국지역방송협회는 정부의 지역방송 예산을 원안대로 복원할 것을 요구하면서 의사결정 과정을 면밀하게 조사해 책임을 묻겠다고 밝혔습니다. 지역민방 공동취재단 김도환입니다.
올해 대구와 경북의 수출은 지난해보다 줄고 내년에는 소폭 늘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무역협회 대구경북본부에서 발표한 이천이십오 년 수출입 평가 및 이천이십육 년 전망을 보면 올해 대구 수출은 팔십칠억 팔천만 달러, 경북은 삼백팔십억 이천만 달러로 지난해보다 일 점 일 퍼센트와 오 점 칠 퍼센트 줄어들 것으로 추산됩니다. 대구는 이차 전지 소재와 인쇄회로, 제어용 케이블 수출 증가로 상대적으로 감소폭이 줄었지만 경북은 주력인 철강과 화학공업 제품의 수출 부진으로 이천이십 년 이후 다시 사백억 달러를 밑돌게 됐습니다.
내년에는 보호무역주의 심화에도 주력 수출 품목의 수출 증가세가 유지된다면 대구는 팔십팔억 칠천만 달러, 경북은 삼백팔십이억 오천만 달러로 올해보다 각각 일 퍼센트와 영 점 육 퍼센트 반등할 전망입니다. 대구시 감사위원회는 문화예술진흥원에 대해 특별 감사한 결과 서른다섯 건의 위법 부당 사례를 적발하고 스무 명에 대해 징계 등 신분상 조치를 요구했습니다. 문화예술진흥원은 내규를 위반해 직원의 근무 성적을 평가하고 규정에도 없는 본부장과 관장 승진자 추천제를 실시한 것을 비롯해 인사제도를 부당하게 운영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 시간 외 근무 수당을 과다 지급하며 조직 운영을 소홀히 한 사실이 드러나 삼천칠백만 원 회수 통보를 받았습니다. 대구와 경북은 오늘 대체로 맑겠습니다. 대구와 동해안을 중심으로 건조특보가 내려져 산불 등 화재 예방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낮 최고 기온은 대구, 안동, 포항이 십 도,